안녕하세요. 여기는 구십팔 점 구 세종 에프엠 방송국입니다. 이곳에서 오늘 저는 세종 라디오 시민 제작자로 프로그램을 녹음합니다. 소리 제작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라디오 스튜디오라고도 말하기도 하는 이곳은 마이크와 녹음 장비들이 있습니다. 많은 장치들이 있어 복잡할 것 같지만 매우 간편하게 사용합니다. 제가 오늘 녹음하게 된 원고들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게스트를 모시고 함께 녹음 방송을 하게 되는데 인수희 선생님이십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라디오를 들으시지만 카메라로 보이는 라디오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헤드폰을 끼고 기계들을 만져보면서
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
녹음이 컴퓨터에 잘 되고 있는가 살펴보고 있습니다. 엔지가 나도 당황하지 말고 다시 시작해도 됩니다. 녹음된 것은 편집 과정을 거쳐 완성본으로 방송됩니다.